예. 예. 주고. 이렇게 본따서 이럴 겁니다. 이렇게 한국 사람들은 이 작은 경우에 이렇게 담가서 이렇게 <laughs> 끄집어내줍니다. 목욕을 시켜줘야지.
까비를.
예. 예. 이 형태. 온도를 주고. 이게 이제 오븐마다 다릅니다. 예, 오븐마다 특성이 있기 때문에 온도가 다 달라요. 이 안에 지금 예. 예, 한 20분. 이 상태에서 조금만 더 색깔 내겠습니다. 예. 약간 한 3분만 더. 예, 여기는 아니 막 앞으로 이렇게 올라서서 그렇게 작은 키도 아닌데 제가. 예. 초기에 오븐을 만들면서 이게 아마도 이렇게 본따서 이럴 겁니다. 이게 한국 사람들이 먹는 오븐 안에.
볼트를 <laughs> 이 슈톨렌은 저희가 3일간 저온 숙성을 시키는 만들 때도 안에 말린 과일하고 견과류가 총 15가지 들어갑니다. 이 슈톨렌이 안에 그 마지팬이라는 게 들어가는데, 오늘 마지팬이라는 거는 아몬드 분말로 만드는 것이고요. 그리고는 수분이 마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주는 거죠. 이 작은 경우에 이렇게 담가서 이렇게 <laughs> 끄집어냈습니다. 목욕을 시키죠. 이 슈톨렌은 모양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슈톨렌이란 말은 길다란 거, 굴뚝같이 그 길다란 걸 이야기합니다. 그 상태에서 하얀 슈가 파우더를 뿌립니다. 예. 독일에서는 하얀 슈가 파우더를 하얀 눈으로 생각합니다. 이렇게 하얀 슈가 파우더가 그냥 맛도 있지만 이걸 뿌리면 해서 그 다른 그 박테리아 같은 것들이 번식을 못합니다. 그래서 이 빵을 몇 개월씩 먹을 수 있는 게 그 이유입니다. 예. 작년 저희 집 그 손님 중에서 최고 기록이 하루에 이 빵을 4번 사러 온 손님이 있습니다. 10개를 사갔는데 마지막 네 번째는 아들 4명한테 선물로 주겠다고 4개를 사가서 10개를 사갔습니다. 그리고 독일에서는 이 빵이 11월 말에 만들어서 그 해 그 다음에 5월 들어까지 먹는 빵이기도 합니다.
안에 과일하고 견과류가 이렇게 촘촘히 박혀 있고 가운데에는 마주팬이라는 아몬드 분말로 만든 게 들어갑니다. 말린 과일은 블루베리, 무화과, 살구, 자두 여러 가지 들어가는데 그 중에서 또 남해 유자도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이거는 그렇게 막, 예.